마플 시너지 수상 백오십이 페이지에 팔백팔십사 번 문제입니다. 일부터 이 사이의 x에서 이차 함수 y는 이엑스제곱 더하기 일의 그래프가 직선 y는 a x 더하기 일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도록 하는 상수 a 값의 범위를 구해달라고 이야기를 했네요. 자, 그러면 이 문제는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 조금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. 아마 이 시너지 답지에는 얘를 식으로 푸는 방법이 나와 있을 거니까 저는 그 답지와는 다른 이제 그래프를, 그래프로 조금 푸는 방법을 이야기를 해볼게요. 자, 우리 주어진 y는 이엑스제곱 더하기 일이라는 함수의 꼭지점을 바로 알아낼 수 있거든요. 이거 우리가 평소에 봤던 그 모습이랑 조금 다르다고 해가지고 못 알아내는 게 아니에요. 자, 얘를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거잖아요. 그쵸? 이렇게 되면 우리는 바로 꼭지점을 영 콤마 일이라고 이렇게 읽어줄 수 있는 거예요. 그쵸? 이뿐만 아니라 이제 뭐 사실상 이제 원래대로라면 그 교육과정 순서상 아직 평행이동을 안 배웠습니다. 평행이동을 안 배웠지만 우리는 이미 진도를 한번 다 나갔고 복습한 입장에서 그냥 이 엑스제곱이라는 이차 함수의 y축으로의 일만큼 평행이동이라고 생각을 해도 또 아무런 문제도 없고요. 자, 어쨌든 간에 주어진 y라는 함수는, y라는 이차 함수는 꼭지점이 영 콤마 일이 이차 함수예요. 아래로 볼록하고요. 자, 그러면 이런 이차 함수가 일부터 이 사이에서만 정의를 했네요. 그럼 일이면 대충 뭐 여기라고 할까요? 일 콤마 삼이 될 거고요. 이면 대충 구겠네요. 네, 그림이 조금 그렇지만 예, 여기가 삼하고 구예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그려진 이차 함수에서 직선 y는 a 곱하기 x 더하기 일이 항상 얘보다 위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생각을 해볼게요. 우리 주, 저기 y는 a 곱하기 x 더하기 일이라는 직선은요, 항상 지나는 점이 있죠. 항상 지나는 정점이 하나가 있는데 거기가 어디예요? 네, a 값에 상관없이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나죠. 왜냐면 여기를 영으로 만들어 버리면 a 값에 상관없이 항상 영이니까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항상 지나는 직선이란 말이에요. 그럼 마이너스 일이면 대충 여기 있겠죠. 자, 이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직선 하나 만들어 줄게요. 자, 이 점을 지나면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요, 요 A에 따라서 이 그래프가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에요. 그쵸? 얘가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. 얘가 뭐 이렇게 세워져 가지고 이렇게 바뀔 수도 있고, 이렇게 A에 따라서 이 직선의 기울기는 변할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반드시 여기 요 부분, 잠시만요. 요 부분 있죠. 요 제가 지금 보라색으로 칠해 놓은 이 부분이 이 주황색 직선보다 항상 아래에 있기를 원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직선이 최대 여기까지는 내려갈 수 있겠죠. 여기까지는 내려갈 수 있을 거예요. 정확히 이 콤마 구인 순간까지요. 정확히 여기 이 콤마 구인 순간까지는 내려갈 수 있을 건데 이 아래로 더 내려가면 네, 문제에서 말하는 조건에 어긋나죠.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이 이 콤마 구보다는 더 위로 이렇게 계속 또 그려져야 된다, 이런 말이에요. 그러면 A, 직선의 기울기를 나타내는 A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? 정확하게 이 콤마 구를 지나는 순간보다 기울기가 더 네, 크면 되겠죠. 그러니까 우리는 정확히 이 콤마 구를 지나는 순간의 기울기를 찾고요. A라는 값이 그 값보다 더 크거나 같다라고 해주면 바로 답이 나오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죠? 왜냐면 이때가 최대로 내려올 수 있는 순간이니까 이거보다 조금만, 조금만 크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크기만 하면 되니까 우리는 요 이 콤마 구인 순간을 한번 찾아볼게요. 그럼 이 콤마 구를 주어진 직선에다 대입을 해주게 되면 구는 A의 삼이 되겠죠. 따라서 A는 삼이에요. 즉 무슨 말이에요? 정확하게 이 이 콤마 구에 닿는 순간에 A가 삼이라는 거죠. 그럼 우리는 어떻게 원한다고요? 이거보다 직선이 더 세워지길 원하는 거죠. 요 주황색 직선이 이런 식으로 더 세워지길 원해요. 그러려면 A가 더 커져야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찾는 최종적인 답은 뭐다? A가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이 문제 아까 그 문제 도입부에도 말을 했지만 답지에는 그냥 식을 사용한 방법으로 풀이를 해놨을 거예요. 그 방법도 충분히 우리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한번 보시고요. 뭐 이제 이거는 답지 없는 방법이니까 아, 이런 방법으로도 풀 수 있구나를 기억을 해주세요. 시험 때 그리고 본인이 뭐가 더 편하냐에 따라서 어떤 걸 사용하든 상관은 없습니다. 하지만 이제 풀이 방법은 여러 가지를 알아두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한번 저는 정리를 해볼게요.